노보스 인더스트리.
오빠, 오랜만에 드라이브 하니까 진짜 좋다. 그치?
다운이 너랑 올라고 내가 이 드라이브 코스를 얼마나 찾았는데 여기 좋지?
응, 완전 뭐 한적하고 근데 뭔가 좀 추운 것 같아. 좀 추워.
대자연의 숨결을 느끼는 거 아니냐?
그래? 몰라. 대자연이고 나발이고 나 너무 추워서 차 타야겠어.
차에?
응.
지금?
응. 빨리 와, 오빠. 차에 가, 타자. 얼른 와.
어우, 추워. 진짜로 춥다. 갈까?
응, 너무 추워. 얼른 집에 가자.
집에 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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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잠깐만. 키 있잖아 지금. 근데 왜 이게 안 되지?
오빠, 배터리 방전됐나 봐.
아, 무슨 배터리가 벌써 방전돼. 라이트를 얼마나 켜놨다고? 진짜 안 되네 이거?
오빠, 얼른 보험 부르자.
아, 여기 너무 산골짜기고 외져갖고 보험 못 와. 여기 주소를 내가 말을 해줄 수가 없잖아. 우리 아까 한참 들어왔잖아 지금.
그럼 어떡해. 나 집에 가야 돼.
이거를 검색을 해보니까 내가 이게 여기 봐봐. 여기 지금 가까운데 모텔이 있어. 걸어가도 될 수 있는 거리거든?
뭐 모텔이야. 싫어. 집에 가야 돼.
아니, 주소를 몰라서 그러는 거야.
몰라. 안 가.
주소를 몰라서 지금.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내가 이럴 줄 알고 찾았다.
몰라서. 응.
짜잔! 짜잔!
아이, 지금 다운아, 너가 뭘 모르는데 내가 지금 배터리가 방전됐다는 건 핸드폰 배터리가 방전된 게 아니고 얘 배터리가 방전된 거야. 지금 보조 배터리를 왜 꺼내는 거야 지금.
오빠, 점프앤고 스타터 몰라?
똥이.
점프앤고 스마트 점프 스타터는 순간적으로 용량의 180배를 출력하는 드론의 엔진 기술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거든.
응.
최대 전류 600A로 최대 디젤 3000cc, 그리고 가솔린 LPG 최대 6000cc까지 케어가 가능하다고.
어.
먼저 케이블을 본체의 소켓에 연결하고 흑색 클램프는 음극 배터리 단자에, 적색 클램프는 양극 배터리 단자에 연결해줍니다. 자, 이제 시동을 걸어볼까요? 손쉽게 해결!
근데 이거 막 이제 걸면 되는 거야?
응.
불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빨리 걸어봐, 오빠.
오!
봐봐, 오빠. 절대 안전해. 무겁고 사용하기 힘든 납축전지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
아, 근데 뭔가 이거 터질까 봐 그러진 않아.
아니야. 높은 출력에도 안전하고 특허받은 스마트 케이블과 그리고 3중 안전회로를 통해서 엄청나게 안전하다고.
응. 그러면 이거를 쓰면은 겨울이고 여름이고 그냥 아무 때나 시동을 거는 거네?
추운 겨울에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부를 필요 없이 캠핑, 낚시 이런 야외 활동을 할 때도 보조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영업사원 같아. 보기 쉽게 설명을 잘하네 아주 그냥.
이런 것쯤이야 자동차 매니아로선 당연한 거지.
그런 거야?
센스 있는 오너들의 스마트한 필수품 점프앤고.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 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보스 인더스트리 햇살녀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세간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팰리세이드를 리뷰를 시작하게 됐고요.
팰리세이드.
노사장이 몇 년 동안 한 번도 잘 쉬지 않고 일을 했기 때문에 최근에 한 2주 이상을 쉬고 와가지고 현재는 약간 처녀주행에 가까운,
쟤 봐라, 쟤 봐라.
저 K7 아니야, 저거 K7.
와,
꼭 K5, K7 타는 애들이 다 그렇진 않은데 종종 저렇게 개같이 운전하는 경우가 있어.
와,
만약 옛날 같았으면 육두문자 날아가는데 내가 2019년부터는 웬만하면 욕을 안 하고 영상을, 19년부터는 웬만하면 내가
19년. <laughs> 아, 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내 입에다가 그 욕을 안 담고 살려고 너무.
네.
그래서 아, 저것 때문에 또 약속을 못 지킬 뻔했네 한바탕은 또 저기. 아무튼 그래서 약간 오늘 같은 때 리뷰를 하면 굉장히 리얼 담백하게 나가. 뭔가 몸이 아까 그러니까 아다라시, 이런 말씀 안 되는구나. 뭔가 <laughs> 새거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생생하게 이제 리뷰가 나가.
아따라시 새 건데, 새 거.
헐지 않았잖아.
그게, 나쁜 말이구나.
달고 달지 않은.
그냥 일본 말인데, 원래는.
그치. 일본 말로는 아다라시가 새 거라는데, 아무튼 이럴 때 리뷰를 하면, 하필이면 팰리세이드가 이런 내 상태에 걸려가지고 지금 세간의 인기를 많이 받고 판매 전선에 뭐 8일 만에 계약이 2만 대가 되고 난리라는데, 뭐 초를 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약간 민감하게 차를 분석을 하니까.
아따라시, 예.
근데 일단은 차를 너무 현대 측에서 이제 정성스럽게 정성스럽게라기보다는 전략적으로 잘 만들어진 차고, 현대가 이런 차를 왜 이렇게 늦게 사람들은 와, 현대가 이런 차를 만들었었는데 이미 닛산의 패스파인더, 그 다음에 혼다의 파일럿 있고, 그 다음에 포드의 익스플로러가 있고 이런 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차를 현대에서 새로운 장르로 만든 건 아니야.
도요타. 그쵸.
원래 이 차에 이 체급이 원래 있었단 말이지. 근데 이 시장이 그렇게 크지도 않았는데 현대가 들어간 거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기 위함이 아니고, 모든 제조사는 여러 value variation을 가지고 차를 팔면 복수 지원이나 똑같은 거야. 물론 그 중에 한 모델이 너무 안 팔려버리면 머리가 아프지만 이런 급들은 기본빵 이상의 판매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현대는 한 거고, 그리고 또 현대는 여기에 개발 착수하기가 좋은 게 이미 선행되었던 도요타라든가 혼다의 그 모델들이 있어서 카피하기도 좋았고, 북미 시장에서 이 급의 차가 사실 꽤 나가. 북미가 미국 시장이잖아. 미국 시장에서 포드 익스플로러가 월 판매가 average가 10,000대 이상이야.
오, 많이 팔리네.
Average가 10,000대 이상이기 때문에 북미 시장에서 이 차가, 잠깐만, 요것도 정확하지 않으면 또 사람들한테 또 개같이 내가 물어뜯길 수가 있으니까 요런 거는 또 살짝 훈이 너가 또 확인 사살을 해주고 가면,
<laughs> 검색한 거야, 검색한. 검색 찬스. 12만 대, 15만 대 정도 팔리는 거네요, 어쨌든. 와.
제네시스가 미국에서 제네시스 총 모델 다 해서 미국에서 1년에 10,300대 팔렸어.
네. 진짜 조금 팔렸네. 근데 상 받았잖아요, 얼마 전에.
근데 포드 익스플로러가 작년에 25만 대, 잠깐만.
그거밖에 안 팔렸어요?
야, 25만 대면은,
25만 대요? 그럼 한 달에 2만 대 거의 팔린 건데요?
2만 대 가까이를 팔아버린 거야, 한 달에.
2만 대 이상.
한 달에 2만 대. 어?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총 모델이 1년에 10,300대를 팔았는데,
1300대랑 25만 대랑
근데 익스플로러 단일 차종이 1년에 25만 대를 판 거야.
진짜 많이 팔렸다.
현대자동차 제네시스의 미 점유율이 0.13%야. 0.1.
미국 시장을 노린 거예요? 혹시 설마? 지금?
미국 시장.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미국 시장 얘기를 왜 하냐면, 미국 시장에서 혼다의 파일럿도 이거랑 경쟁차란 말이야.
팰리세이드가? 네. 찾았네.
하이랜더가 E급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걔네들이 다 그 아래급인 middle SUV를 다 확장해 갖고 만든 거란 말이야. 근데 걔네들은 세월의 풍파를 겪고 다져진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현재 굉장히 탄탄한 기본기를 갖추고 있는데, 현대는 지금 이게 첫 도전이잖아. 그럼 사람들이 이게 현대가 뭐 전략적으로 잘 만들었네 어쨌는데, 현대는 이미 카피를 할 선행된 모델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카피할 게 많아. 익스플로러도 카피하고 하이랜더도 카피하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은 판매를 올리고 있었던 혼다의 파일럿. 근데 혼다 파일럿이 미 전 시장을 전체 시장을 비교했을 때는 익스플로러가 25만 대를 팔았을 때 혼다 파일럿은 16만 대에서 18만 대를 팔았단 말이야.
파일럿.
그럼 사람들이 에이, 그러면 익스플로러가 역시 짱이네 이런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때 혼다 파일럿을 리뷰를 했잖아. 해서 우리 노보스에서 나갔는데 혼다 파일럿은 장거리를 쭉 달릴 때는 미국 나라, 미국 본토에서 미국의 하이웨이를 80마일을 걸고 달렸을 때는 미국 차보다 좋게 세팅하기가 사실 어려워.
음.
걔네는 거기에 최적화된 세팅을 하는 거고, 나머지 제조회사들은 전 세계 글로벌 판매를 염두에 두고 팔기 때문에 모든 세팅을 미 대륙 본토를 맞춰서 세팅을 하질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익스플로러가 더 많이 팔린 것도 있지만 사실은 포드의 판매 대리점은 미국 전역에 다 있어. 와이오밍주라든가 아리조나주라든가 이런 시골 깡통 마을에 들어가도 포드의 판매 매장은 다 있단 말이야. 근데 혼다나 현대나 뭐 제네시스 이런 BM 벤츠는 중부 내륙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매장들이 없어.
줄어들어요.
서부와 남부도 많지도 않아.
동부.
동부 이런 대도시 밀집 지역, 시티 이런 데가 밀집돼 있는 곳에는 글로벌 마켓 쉐어가 잘 형성이 돼 있는데, 내륙으로 들어갈수록 깡촌일수록 AS 구축망이라든가 뭐 그렇게 사람들이 또 이 배타적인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없어요.
음.
그러면 대도시를 기준으로 LA나 캘리포니아나 동부나 이런 대도시, 시카고나 이런 데를 기준으로 보면 혼다의 파일럿이 훨씬 많이 팔려요. 월 판매량을 보면.
아.
그러니까 이거를 아우 미 전역을, 그게 그러니까 이제 홈그라운드의 이점인 거야. 미국의 홈그라운드의 이점이 있는 건데, 그렇게 봤을 때 내가 보면 이 시장의 절대 강자는 혼다의 파일럿이란 말이야.
음.
혼다 파일럿이 절대 강자여서 나는 이제 혼다 파일럿을 이미 리뷰를 했기 때문에 서두에 이렇게 썰을 깔고 가는 이유는 뭐냐?
어.
<coughs> 아, 수고했어.
물.
이미 너무 수고했어.
<laughs> 네.
이런 다국적 시장 조사 굉장히 좋은 거야. 현대의 발전에도 지표가 되고.
음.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 이런 비교를 통해서 이 차의 개발 배경과 현대의 야심찬 전략과 또 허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내가 이제 파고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현대가 제네시스가 미국에서 폭망을 한 거는 차의 어떤 value나 완성도가 낮은 것도 있겠지만 미국 사람들 그 보수적이고 깐깐하고 쫀쫀하고 돈 계산하는 애들한테 고급차 브랜드로 다가가는 게 절대 그게 만만한 게 아니고, 렉서스가 미 시장에서 인정받는 데까지 몇 년이 걸렸는데 감히 현대가 제네시스 브랜드로 쉽게 할 수도 없고, 이미 한번 미국 사람들이 그거를 문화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다음에는 더 조심스러운 것도 있고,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미국 시장에서의 제네시스의 그 판매 정책 실패는 딜러망 확보를 현대가 제대로 못한 거야.
정말 네.
현대는 현대자동차 매장에서 제네시스를 팔지 못하게 했어. 고급화 전략을 하기 위해서.
제네시스 매장에서만 제네시스 팔게 했구나 또.
그렇지. 그리고 제네시스 매장에 욕구 충족 조건이 있었는데 일반 딜러 샵들이 제네시스가 몇 대나 팔린다고 거기에 맞게끔 매장을 세팅을 하냐고. 그러다 보니까 딜러망을 확보를 못하면서 제네시스가 폭망으로 간 것도 있어.
아이고.
그럼 사람들이 노사장 지금 팰리세이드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뭐하러 하냐? 이 차가 제네시스 브랜드를 <coughs> 달 것인가 말 것인가를 망설이다 현대 브랜드를 달고 나온 이유가 있는 거야. 여기 얘기 안에. 현대가 지금 미 시장에 있는 830여 개 정도가 되는 현대자동차 딜러망에 제네시스와 겸용, 혼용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를 한 거고, 그 중에 약 300개 업체가 지금 혼용을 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힌 걸로 나는 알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대는 그래서 제네시스로 할까 어쩔까 더 비싸게 할까 어쩔까 하다 그냥 현대라는 브랜드로 이 차를 내놓고 익스플로러나 혼다의 파일럿이나 하이랜더나 이런 애들하고 <coughs> 직접 경쟁을 하겠다는 거지.
그 매장을. 대단해요. 와, 어떻게 그런 것까지 다 훌륭하다.
그래서 현대가 이제 이걸 만들었는데, 그러면서 이거를 국내 시장도 중요하잖아. 현대가 지금 북미 시장이나 중국 시장에서 많이 불리해지고 있으니까
아, 그래요? 지금? 그래서 국내 시장 쪽에도 약간 관심을 좀 더 기울이고 있어요?
<coughs> 내수 시장을 약간 현대가 소홀히 했던 게, 북미에서 좀 많이 팔리고 <coughs> 중국에서 이번에 좀 문제가 있었잖아.
원래 서울에 있었잖아요.
작년 재작년에 공장도 문 닫고 중국 시장에서 많이 나가고 중동에서도 많이 나갔어. 그 다음에 남미 쪽에서는 사실 i1이나 i20나 뭐 이런 작은 차들을 팔았단 말이야.
아이설티 뭐 이런 아이텐.
싼 것들 1,500만 원 미만 이런 걸 팔아, 15,000달러, 2만 달러 미만을 팔았었는데, 이게 북미 시장에서 지금 벌금 맞게 생겼고 뭐하고 뭐 제네시스 폭망했지 뭐했지, 판매량 줄어들었지, 중국 시장 문 닫고 뭐 관세 뭐 이런 거 막 직격탄 맞았지. 그러니까 현대가 내수 시장을 살짝 등한시해서 점유율이 많이 내려가고 기아한테도 많은 이 시장의 파이를 뺏겼는데, 이제 국내 시장의 중요성을 안 거야. 그러니까 현대가 국내 시장의 중요성을 알고 다시 국내 소비자를 아우르려면 차도 잘 만들고 마케팅도 잘해야 되고 국내 소비자들한테 짜옹도 잘해야 되지만 가장 좋은 건 뭐야? 정경유착. 우리나라 뭐 뼛속까지 뭐 니 대통령 뭐 아니 대통령 니 국회의원 상원 너 누구의 친척 임마 마 나 뭐 어쩌고 저쩌고 현대 뭐 다 연관돼 있잖아. 그래갖고 정경유착에서 어떻게 했어? 아우디, BM, 포르쉐 다 이제 디젤 게이트 다 열어가지고 다 족쳐버렸잖아. 그래갖고 작년에 2018년도에 현대차의 판매율이 인기가 별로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 부분 많이 올라갔지, 우리나라에서. 왜? 수입차를 살 수 없으니까. 안 팔잖아. 디젤 게이트 때문에 차를 못 사잖아. <laughs> 살라고 했는데 차를 못 판대. 인증이 안 나서 못 판대. <laughs> 나는 이해가 안 됐던 게, 현대 자동차가 디젤차를 팔았던 작년, 재작년에 LNT 방식의 디젤차들이 그 수입차들보다 질소산화물이 과연 덜 나왔을까? 나는 그건 불가능하다고 보거든. 더 나오면 더 나왔지 덜 나올 수는 없어. 왜? 똑같은 common rail 시스템에 똑같은 출력에 똑같은 연비인데 왜? 현대가 도대체 무슨 기술을 썼길래 현대차는 똑같은 common rail 시스템을 갖다 썼는데 현대차는 디젤 게이트에 안 걸리냐고. 그건 뭐야? 그냥 합리적인 추론 의심을 하는 거야. 정견유착이 아니었겠네. 물론 증거는 없지.
음.
증거는 없어. 아니, 리뷰를 안 평가하는 사람이 그런 합리적인 추론도 못하면서 무슨 평가를 해. 내가 느끼기에 그렇다 이거지. 그래서 현대가 작년에 차를 많이 판 거야. 그러면서 시장 점유율을 늘리면서 현대가 이제 전략적으로 국내 소비자의 취향에 맞는 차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값이면 차 크고 옵션 좋으면 더 좋아해. 일단 커. 그리고 북미 시장에서 산타페라든가 투싼이 많이 팔리긴 하지만 더 많이 팔고 더 많은 시장 점유율을 위해서 큰 차가 필요했던 거야. 다음이야. 큰 차가 필요해서 이거를 개발했는데 현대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고 싶은 거야.
아, 그래요?
파일럿과 하이랜더를 철저히 분석해서 이 차도 만들었지만 국내 시장의 소비자들의 눈높이 수준을 맞추면서 국내 소비자를 위해서 이 차를 만들면서 국내 소비자들한테 많이 팔려면 6기통 디젤은 필요가 없는 거야. 국내 소비자들은 6기통 디젤에 대한 그게 그렇게 크게 마켓 쉐어가 돼 있지가 않단 말이야.
4기통.
4기통 2.2 디젤이면 충분해. 그리고 북미 시장에서 뭐가 필요해? V6 가솔린 엔진이 필요해. 그래서 이 차의 심장은 그 두 개뿐이 없는 거야. 보통 사람들은 현대가 이 차를 개발할 때 쌍용이 렉스턴 후속 G4 렉스턴을 만들 때 당연히 헤비급 SUV가 나오면 6기통 디젤이 나올 거라고 당연히 생각했어. 근데 그렇지 않아. 왜? 이들은 벤츠, BM, 아우디처럼 세계 각국의 프리미엄 SUV를 파는 브랜드가 아니란 말이야. 6기통 필요 없는 거야. 북미 시장을 위한 람다 V6 엔진, 국내 시장을 위한 그냥 4기통 R엔진, 디젤 R엔진.
L4. 네.
자, 그러면 유럽 시장을 위한 전략은 없냐? 의미가 없지. 유럽 애들은 이 차를 안 사거든. 유럽은 도로 환경이 덩치만 이렇게 이빠이 큰 차가 필요 없어. 내가 독일에 촬영을 그렇게 자주 갔는데 헤비급 SUV가 다니는 일은 거의 없단 말이야. 다 작은 차들이 다니거나 크다고 했을 때 X5급인 거지. 이런 헤비급. 그러니까 현대는 이 차의 주력 시장이 북미 아니면 한국이야. 북미 아니면 한국이고, 한국에서 월에 이 차를 10,000대 이상을 팔고 싶어해.
음. 오.
현대자동차는.
한국에서는 근데 성공적이네요, 그럼 지금.
모르지. 이제 내 리뷰가 나가고 나서부터의 평가가 진짜 갈라지는 거니까.
아직은? <laughs> 엄마 어떡해. 예.
그래서 일단 몰아봤을 때 상당 부분 혼다의 파일럿의 그런 것들을 많이 본따 갖고 만들어 놨는데, 일단 내가 보는 거에서는 혼다 파일럿보다는 미션은 좋은 것 같아.
음.
내구성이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미션의 세팅은 되게 잘 해놨어.
오토 8단.
오토 8단, 전륜 8단, 파워텍의 전륜 8단인데 미션 되게 잘 만들어 놨고, 운전을 할 때 일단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인체 공학적인 측면도 많이 계산을 했고, 그 많은 사람들한테 전략적으로 디자인이나 인체 공학적인 부분에서 점수를 얻으려면 사실 앞창문이 크면 안 되거든.
어.
앞창문이 작으면 작을수록 대시보드를 높게 올리면서 여러 가지를 편하게 만들 수 있고 시인성이 좋아져. 계기판 판독도 되게 좋아진단 말이야.
오.
앞창문이 작아지면. 그리고 외형으로 봤을 때 차가 굉장히 스포티하고 멋있어져.
오.
근데 앞창문이 크면 좋은 건 뭐냐? 일반 초보자들이나 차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차를 탔을 때 개방감.
네, 저예요, 저.
근데 그 개방감이 인체공학적인 거라고는 사실 멀어.
어.
그래서 개방감을 가질 것이냐 인체공학을 가질 것이냐에서는 인체공학적인 측면을 하려면 앞창문을 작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 대시보드가 올라가면서 앞창문이 작아진단 말이야. 그럼 바깥에서 봤을 때 몸뚱이가 크고 창문이 작기 때문에 차는 스포티해지고, 안에 있었을 때 얘가 이렇게 전면부에 높게 올라가니까 그 어떤 차를 탈 때보다 계기판과 여기 화면, 센터 콘솔의 이 화면이 굉장히 보기 편하고, 조작 버튼들의 위치도 차가 되게 큼에도 불구하고 혼다 파일럿보다 오히려 더 조작 범위도 좋아.
아, 그럼 진짜 버튼이 약간 위로 올라와 있는 편이네요.
버튼이 내비게이션도 그렇고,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네, 손 닿는 곳에 버튼이 딱 보이게 있어서 좋네요.
되게 좋아.
운전할 때 시선을 딴 데다 돌릴 필요가 없이.
요런 거 현대가 되게 잘한 거야.
진짜 잘해놨네, 근데 생각해보니.
요런 거 되게 잘한 거고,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보이는 외관 되게 좋아.
음,
되게 차가 덩치가 큼에도 불구하고 주차하기 힘들지 않을까, 차가 크니까. 근데 생각보다 그 어떤 차를 탔을 때보다 혼다의 파일럿, 익스플로러, 뭐 타호, 벤츠의 GLS 이렇게 이런 헤비급을 SUV를 타면 <coughs> 처음에 나와 이 차가 헤비급 큰 차를 타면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려. 내가 항상 리뷰를 하면서 슈퍼카든 뭐든 이런 차를 할 때 빨리빨리 적응되는 차가 좋고 인체공학적이고 운동 성능이 뛰어난 차야. 이게 내가 너 탈 때 그럴 때 그런 얘기 안 한다. 뭔가 계속 커넥션이 잘 안 되는 차는 차가 잘 못 만들어진 차야.
맞아요.
내가 그때 포드 F150인가 할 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거야.
맞아요.
근데 이 차는 타면 적응 시간이 필요 없어.
바로
딱 타는 순간 바로 10분 안에 그냥 내 수족처럼 차가 말을 잘 들어.
내 차야.
그건 뭐냐?
어.
인체공학적인 설계가 되게 잘 돼 있다는 거고, 내가 알기로는 현대자동차 이 상품 개발팀에서 타고 내릴 때 문 열고 닫고 핸들의 느낌, 만져지는 느낌, 촉감 등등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개발하고 시연하고 적용하는 부서의 인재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아. 내가 알기로는. 그걸 되게 옛날에 그걸 도요타가 잘했단 말이야.
현대.
벤츠는 뭐 그냥 원래 기본 빠따였고. 근데 현대가 요즘에 와서 그걸 잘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앉았을 때 차를 처음에 내가 차주한테 딱 받자마자 바로 테헤란로에 올려서 막힌 도로를 막 이렇게 탔는데 나도 놀랬어. 어? 내가 이 차를 받은 지 30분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차가 편하지? 내가 타는 거 타왔던 차처럼.
마치 내 옷인 마냥.
내가 그냥 산타페를 탔던 것처럼 차가 너무 편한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차가 편하구나. 차가 되게 말을 잘 듣는구나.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좋고, 2열 의자는 내가 앉아봤을 때 의자 되게 잘 만들었어. 저 독립 시트. 독립 시트 저렇게 된 거 되게 잘.
7인승을 선택하셨을 때 만날 수 있는 의자죠?
7인승을 선택했을 때 저 의자가 되게 좋아.
네.
잘 만들어진 의자.
네.
앞좌석하고 별로 다를 게 없더라고. 의자 자체가 되게 좋고, 3열은 내가 이게 많은 리뷰어들이 영상하는 거 봤는데 뭐 좋다, 뭐 전혀 손색이 없다 그러는데 그냥 이거 하나 뭐 주고 싶어. 아니 저 3열에 어떻게 저게 좋다는, 야 누가 앉았냐 지금 3열에?
지금 네.
흥신이 앉았냐?
어머.
흥신아 좋냐?
아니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지? 나는 이 차를 리뷰하면서 3열 시트가 좋다, 멀쩡하다, 타는데 이상이 없다라고 말한 사람들 도대체 뭘 기준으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만 조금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고학년들은 안 될 것 같아요.
저거는 초등학생들도 요새 애들은 발육이 좋아서 다리가 길어. 다리가 길어서 한 5, 6학년만 돼도 저 의자에, 왜냐면 저 의자가 보통 아우디나 볼보나 이런 애들은 바닥 부분을 파놨단 말이야.
맞아, 맞아. 여기 올라와 있죠.
다리를 넣을 수 있게. 저건 판판하잖아.
이만큼 더.
그러니까 다리를 놓을 수가 없는 거야. 저기에 어떻게 앉으라는 거지? 난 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지금 저게.
저학년 친구들까지만, 한 3학년까지만, 초등학교 3학년.
그러니까 막 그 영화 현장만 이제 어이가 없네? 이거 있잖아. 어떻게 앉으라는 거지 여기? 이게 가족을 위한 차면 이 차가 사실 미니밴의 시장을 이제 쪼개먹기 시작하는 건데, 과연 이 차를 샀을 때 3열에 앉는 사람들이 과연 미니밴보다 낫다라고 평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거에 나는 의문을 던지고 싶고, 가장 중요한 건 뭐 리뷰를 이제 유유하게 시작해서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턴을 했지만, 이 차는 내가 봤을 때 차대 설계는 나는 제대로 됐다고 보질 않아. 그냥 내 표현대로 하면 차대 설계 잘못했어. 이 차는 달리는 내내 요인과 차체의 강성 부재로 인한 부족함으로 인한 뒤틀림 현상에 의해서 2열과 3열은 그냥 멀미야. 안녕하십니까, 노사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점프앤고 긴급 스타터인데요.
요새 이렇게 차량 긴급 스타터 여러 가지 시중에 선보이고 있는데요. 광고 의뢰가 들어오면 제가 반드시 미리 써보고 제품을 선전하지 않습니까? 이 제품 제가 아주 꼼꼼하게 써봤고요. 휴대도 해보고 휴대폰 배터리 충전도 해보고 랜턴으로 써보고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자, 이걸 만든 회사 어떤 회사인지 먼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에너캠프 2017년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지정한 연구소 기업으로 다양한 연구를 지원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무려 30년 기술력의 모 회사가 전폭적인 기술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점프앤고는 세 가지 모델 제품을 생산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소형, 중형, 대형 화물차를 대응할 수 있는 세 가지 모델을 생산하고 있고요. 또한 모든 제품들은 ISO 9001 인증에 철저한 품질 관리와 한국, 미국, 유럽 등의 엄격한 안전 인증을 획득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허받은 기술이 무려 3개가 된다고 하는데요. 진짜 믿음직스럽지 않습니까? 간단하고 빠르고 안전한 점프 스타트는 장기 주차나 추운 날씨에도 시동이 걸리지 않아 애먹을 일이 없고 보험 서비스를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주 간단하게 시동을 걸 수가 있고요. 자연 속 캠핑장에서도 가족과 함께 스마트한 이벤트를 아주 손쉽고 편하게 즐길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노보스와 노사장이 강력하게 점프앤고 스타터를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